진짜 최고다. 끝, 끝. 좋았어. 야, 케첩 저렇게 먹구나.
아, 위에 후추만 좀 쳐서 먹어도 맛있겠다. 후추 들어갔지?
어, 굴소스 해가지고. 아이고, 고생했네.
쿡킷에서 슬기로운 산촌생활 밀키트가 나와서 바로 앱으로 주문해봤어요. 예쁜 상자에 깔끔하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조리 과정은 설명서에 적힌 대로 하면 아주 쉬워요. 먼저 콩나물 김칫국부터 끓여볼게요. 콩나물 김칫국이 끓는 동안 달걀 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
음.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엄마 젓가락에 풋내.
응?
젓가락에 풋내.
그래도.
아, 그래도.
응.
아, 젓가락에 진짜 풋내.
알았어, 먹어.
혀니랑 같이 슬기로운 산촌생활을 보면서 제일 먹고 싶다고 한 메뉴를 집에서 간편하게 맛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근데 내 찾고 있는 비지. 응.
마! 응, 됐다. 콩나물도 맛있지? 어, 역시 잘 먹어. 마, 좀.
혀니한테 제일 고마운 거는 음식을 가리지 않고 뭐든지 잘 먹어요.
마!
야채도 잘 먹고 매운 김치나 매운 음식도 곧잘 먹어서 너무 고마워요.
아기지. 콩나물이야.
다음에는 또 다른 밀키트를 주문해 봐야겠어요.
다 먹었습니다. 빠라바라바.